우리는 계속해서 세대주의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세대주의 신학을 한다는 것은 많은 이점이 있습니다. 어떤 이점이 있을까요? 그것은 성경을 문맥적으로, 문자적으로 바르게 연구하는 일을 도와준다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오 절에서 말씀했죠. 너는 진리의 말씀을 바르게 나누어 너 자신을 하나님께 인정받은 자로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나타내도록 연구하라 그랬습니다. 연구하라 그랬어요. 말씀을 바르게 나눈다는 것은 비유는 비유로 풀지만 대부분 성경은 문맥과 문자적으로 풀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릴까요? 에스겔서 십팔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말씀에서 사람이 율법을 지키느냐 지키지 않느냐에 따라 심판을 받는다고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말씀을 먼저 보겠습니다. 그러나 사악한 자가 자기가 범한 모든 죄를 버리고 돌아서서 내 모든 법규들을 지키며 율법에 맞고 옳은 것을 행하면 그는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그가 범한 모든 범법들 그것들이 그에게 언급되지 아니하리니 그는 자기가 행한 자기의 의 가운데서 살리라. 주 하나님이 말하노라. 사악한 자가 죽는 것을 내가 조금이라도 기뻐하겠느냐? 그가 자기 길들을 버리고 돌아서서 율법을 행하고 사악한 자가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대로 행하면 그가 살겠느냐? 그가 행한 모든 의가 언급되지 아니하리니 그는 자기가 범한 범법 가운데서 자기가 지은 죄 가운데서 그것들 가운데 죽으리라 그랬습니다. 어떤 목사들은 이 구절들을 인용해 가지고 설교하면서 구원은 바로 이런 식으로 받는 것이라고 가르치기도 합니다. 구원받은 뒤에 구원을 이룰 수 있다고 믿는 사람들은 또 이 구절을 근거로 대면서 자기 교리를 옹호하는 구절로 변호합니다. 그러나 성경을 바르게 믿고 있는 신자라면 누구나 성경의 모든 구절을 문맥에 맞게 해석해야 하는 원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구절들의 문맥은 모세의 율법이며 신명기 이십팔 장에 나와 있는 이스라엘의 순종의 복과 불순종의 저주의 말씀과 동일한 내용을 담고 있는 말씀입니다. 신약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이런 구절들이 사람의 구원을 다루고 있지 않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런 구절들을 읽으면서 우리는 사람들의 상태를 볼 수 있고 누구든지 자기 죄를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가 구원을 받고 순종해야 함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율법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사 절에 그랬잖아요. 그러므로 율법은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감독교사였으니, 감독교사였으니 이것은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고 인정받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을 한 것입니다. 또 창세기 사 장 구 절부터 십이 절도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오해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가인과 아벨의 기사에서 가인이 아벨을 죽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를 즉시 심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은 그 뒤에 나오는 창세기 구 장 육 절과 모순이 되는 것은 아닐까요? 모순이 아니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의 사람들은 그 이후의 사람들과 다른 경륜, 다른 경영 체계 속에서 살았기 때문입니다. 즉 노아의 홍수 이전과 이후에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다루시는 방식이 변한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한국의 감리교나 성결교 같은 아르미니우스주의를 선호하는 교회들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부터 사십육 절에 나오는 양과 염소 비유가 있죠. 양과 염소의 비유를 이용해서 행위 구원을 가르치기도 합니다. 여기서 우리 주님은 양에 속한 자들에게 영존하는 왕국에 들어가라고 하시면서 그 이유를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오 절부터 삼십육 절에 보면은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내게 먹을 것을 주었고 내가 목마를 때 너희가 내게 마실 것을 주었으며 내가 나그네 되었을 때 너희가 나를 받아들였고 헐벗었을 때 너희가 내게 옷을 입혔으며 내가 병들었을 때 너희가 나를 찾아왔고 내가 감옥에 갇혔을 때 너희가 내게 왔느니라 하리니. 이 구절을 문맥에 상관없이 보면은 주님께서 행위가 있어야 구원받는다는 것으로 가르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시대를 통해서 구원받는 길은 똑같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구 절에 말씀했지 않습니까? 너희가 믿음을 통해 은혜로 구원을 받았나니 그것은 너희 자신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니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것은 아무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말씀했습니다. 그렇다면 마태복음 이십오 장과 에베소서 이 장 말씀은 어떻게 조화를 이룰 수 있을까요? 문맥적으로 본다면 마태복음 이십오 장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과 연결하여 봐야 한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은 세상 끝에 일어날 일들에 대한 말씀입니다. 유대인 제자들이 예수님께 이렇게 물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 절에서 그분께서 올리브산에 앉아 계실 때에 제자들이 은밀히 그분께 와서 이르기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들이 있으리이까? 또 주께서 오시는 곳의 표적과 세상 끝의 표적이 무엇이리이까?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 주님께서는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유대인들에게 임할 대환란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방인이 아닙니다. 유대인들입니다. 유대인.
깨어있으라고 하시죠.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오 장과 연결돼 가지고 열처녀 비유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을 보시면 일 절에서 그때라는 말로 시작되는데 그때가 언제입니까? 유대인들에게 임할 대환란 때에 라는 말입니다. 그때에 라고 하시면서 열처녀 비유를 말씀하시는데 이것은 세상 끝에 하늘의 왕국이 땅에 이루어지려는, 땅에 이루어지려는 그때에 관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양과 염소에 관한 이야기를 하시는 것은 요엘서 삼 장에 나오는 민족들에 대한 심판을 말하는 것이고, 여기서 양에 속한 것으로 판명된 자들은 육체를 입고 천년왕국에 들어가고 그렇지 않은 자들은 지옥불 속에 들어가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육 절부터 사십삼 절에 나오는 가라지 비유의 설명과 똑같은 겁니다. 그러므로 문맥적으로 볼 때 이 부분은 결코 행위 구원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물론 양에 속한 자들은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가졌으므로 그 믿음에 상응하는 행위를 합니다. 행위로 구원받지 않는 겁니다. 이러한 말씀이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삼 절에도 나옵니다. 나무가 좋으면 믿음이 있으면 좋은 열매를 맺고 나무가 나쁘면, 즉 믿음이 없으면 악한 열매를 맺는다는 말씀이 있죠. 그러므로 악한 열매를 맺는 나무는 모두 불 속에 들어갑니다. 이 말씀은 또 야고보서 이 장의 말씀과도 일맥상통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요약하자면 구원받은 모든 사람은 처음부터 끝까지 자기 행위와 상관없이 믿음을 통해서, 믿음을 통해서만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거저 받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제 세대주의자들의 해석 방법입니다. 이것이 바로 세대주의 해석 방법입니다. 자, 또 하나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 절입니다. 요한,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 절에 보니까 포로로 끌고 가는 자는 포로로 잡혀갈 것이요 칼로 죽이는 자는 반드시 칼로 죽임을 당하리니 여기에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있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이 구절은 문맥적으로 볼 때 바로 그 후에 십삼 장 일 절부터 팔 절에 기록된 적그리스도의 통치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십 절은 팔 절에 있는 것처럼 적그리스도가 세상의 모든 사람에게 명령하여 자기에게 경배하게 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은 자들은 칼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 구절은 아무 때나 칼을 사용하라는 것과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 절이 경고하는 바는 적그리스도와 그에게 경배하지 않는 자들과 벌이는 전쟁에서 그와 함께 연합하지 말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제 십 장 오, 육 절을 보면 주님의 말씀이 이 시대에는 적용되지 않은 말씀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열두 사도를 내보내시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방인들의 길로 들어가지 말고 사마리아 사람들의 어떤 도시로도 들어가지 말며 오히려 이스라엘 집의 잃어버린 양들에게 가라 라고 했습니다.
지금은 모든 민족에게 가서 복음을 선포하는 것이 우리 구원받은 자들의 책임이고 주님의 명령입니다. 복음을 들고 이스라엘에게만, 즉 유대인들에게만 가면 문제가 되는 겁니다. 유대인들을 향한 왕국의 복음을 이해하지 못하면 이런 부분이 나올 때 이해를 하지 못하고 결국 영적으로 해석하는 영해를 하는 잘못을 저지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핵심은 주님의 죽음과 매장과 부활입니다. 그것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부터 사 절에 나와 있죠. 그런데 우리 주님은 지상 사역을 하시는 동안 처음부터 이 복음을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처음에는 유대인들에게 그들이 고대하던 하늘의 왕국, 즉 하늘에서 땅에 임하는 메시아 왕국에 대해서 선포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삼 장 이 절에 또 사 장 십칠 절에 그 말씀이 나옵니다. 마태복음 십 장도 같은 맥락의 말씀입니다. 하늘의 왕국의 복음에는 우리 주님의 죽음과 매장과 부활이 핵심이 아니라 메시아가 와서 메시아 왕국을 설립하니 회개하고 왕국을 받으라 하는 것이 초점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사역이 진행되면서 유대인들은 조직적으로 민족적으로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왕국은 연기가 된 것입니다. 이런 말씀이 이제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칠 절부터 삼십구 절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뭐라고 하셨습니까? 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대언자들을 죽이고 네게 보낸 자들을 돌로 치는 자야. 암탉이 자기 병아리들을 자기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얼마나 자주 네 자녀들을 함께 모으려 하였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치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버림받아 너희에게 황폐하게 되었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제부터 너희가 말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을 찬송할지어다 할 때까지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말씀했습니다. 이 말씀에 나오는 너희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하는 거죠. 유대인들이 끝까지 자기를 배척하는 것을 보시면서 우리 주님은 자신의 지상사역의 말기에 이르러 드디어 자신의 죽음과 매장과 부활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던 것이고, 이것은 마태복음 십육 장에 잘 나타나 있는 겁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서 우리 주님은 새로운 유기체인 내 교회를 세우겠다고 미래형으로 말씀하셨죠. 그러므로 이 말씀대로 교회는 그 전에는 존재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 말씀 다음 시간에 이것에 대한 말씀을 상세하게 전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 이전에는 교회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또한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이 반석 위에 내가 내 교회를 세우리니 지옥의 문들이 그것을 이기지 못하리라 라고 했습니다. 십육 장 이십일 절도 정말 중요한 구절입니다. 그때부터 예수님께서, 그때부터 예수님께서 자기가 반드시 예루살렘으로 가서 장로들과 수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일들로 고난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며 셋째 날 다시 일으켜질 것을 자기 제자들에게 보이기 시작하시니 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교회를 세우겠다고 선언하신 뒤부터 우리 주님은 비로소 자신이 죽고 묻히고 부활할 것을 말씀하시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 전에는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없었습니다. 우리 주님은 이제 새로운 경영체계가 이루어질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세대주의 신앙은 성경을 문맥적으로 이해하고 풀기 때문에 올바른 믿음을 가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세대주의 신앙은 성경을 문자적, 문맥적으로 역사적인 배경과 문화적인 배경을 생각하고 해석하고 풀어가는 그런 믿음을 가진 자들입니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